부부 같은 경우에는 에, 피부양자는 이십 세 이하의 자녀하고 육십 세 이상의 부모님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추후에 얘기가 나오겠지만, 그래서 이제 그 배우자가 소득이 있는지, 그 다음에, 어, 미성년자, 미성년자가 몇 명인지, 그 다음에 부모님이 나이가 육십 세 넘는지 확인해가지고, 어, 체크를 해놓습니다. 그래서 일단 앞에서 얘기한 상담할 때의 부분, 이런 부분이 명확하게 간, 어, 질문을 던져서 그 부분을 빠른 속도로 어, 캐치를 해서 어바웃 어느 정도 판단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파산으로 가야 되는지, 에, 회생으로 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은 판단을 해야 그 다음 절차로, 어, 넘어가겠죠. 이 사람 파산이 있다 그러면 바로 파산을 하시는 게 좋겠다 설득을 했을 때 거기에 관련된 필요 서류를 설명하고, 어, 음, 설명하고 요구하고 준비 요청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어, 어, <clears throat> 요, 요, 요 채무, 재산, 소득, 피부양자 이 부분이, 이거는 파산, 자기가 이제 일반적으로 오면은, 에, 자기가 결정하고 오죠. 어, 인터넷이 워낙 이제 발달되어 있으니까, 어, 자기가 다 결정하고 옵니다. 근데 그래도 요 내용을 다 파악을 해서 어느 제도가 이 사람한테 가장 최적의 제도인지 판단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요걸, 어, 요 절차대로 하는데, 중요한 부분이, 어, 개인회생제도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삼십칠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삼십칠 페이지 보면은, 어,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고 있습니다. 앞에서, 어, 제가 설명드렸죠. 파산하고 회생하고 일반회생하고, 어, 이 파산이나 회생제도는 파산 절차 중에 하나예요. 다만 파산은 변제를 하지 않는다. 회생은, 회생이라는 용어가 들어가면 변제를 하는데 소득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뭐, 이, 그 파산 절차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현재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재산이 있다고 해서 그걸 평가했을 때 그 재산보다 앞으로 이 사람이 변제해야 되는 금액이 커져야 돼요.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재산을 많이 과다하게 갖고 있어요, 지금. 근데 월소득은 작아. 그럼 월소득 대비해가지고 월 불입을 하게 되면 채권자들의 권리를 굉장히 해하게 되죠. 왜냐면 그 갖고 있는 보유재산을 가지고 처분해서 빚을 갚아야지. 그러면 이 형평이 깨지잖아요. 그래서 이 회생제도와 파산제도, 요 제도는 한 파산 절차, 파산 절차를, 파산 절차는 지금 당장 있는 재산을 가지고, 어, 배당 청산해가는 거고, 개인회생은 장래의 재산까지 포함해가지고 이걸 파산으로, 어, 배당해서 나눠주는 그런 모양인 거예요. 그래서 요 핵심적인 원칙이 청산가치 보장, 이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앞에 제가 지금 상담카드 말할 때 채무, 재산, 소득을 얘기 물어봤잖아요. 그걸 딱 들으면서 여기 이제 적으면서 이 청산가치가 보장되는지를 봐야 됩니다. 이게 되지 않는 상태에서 뭐 개인회생을 할 수 있다, 없다 이런 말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청산가치 그 보장 원칙은 매우 중요한 가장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청산, 요 청산가치라 하면 이 이제 보유재산이 있는데 이 보유재산보다 아, 이 보유재산보다 우리 이제 음, 변제액이라고 그러죠? 변제액, 그 다음에 채무. 그러니까 일단 보유재산보다 변제액이 커야 돼요. 크거나 같아야 되고, <clears throat> 변제액보다 뭐 채무액이 크거나 같을 수 있겠죠? 완제할 수도 있거든요. 이게 나눠서 갚다 보면은 채무를 전부, 어, 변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청산가치 보장 원칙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아까 상담할 때, 어, <clears throat> 채무를 물어봤지 않습니까? 채무가 얼마인지 보-, 뭐 금액이 딱 나오죠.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이분의, 에, 그 소득에서, 어, 개인회생 같은 경우에는 변제를 하는데 소득에서 생계비를 보장을 해줘요. 이 제도는 현재 경제활동을 하는데 생존 부분은 보장을 해준다는 그 기본적인 그 토대가 있어서 생계비 빼고 나머지 변제를 하게 되는데, 그게 이제 어, 기간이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그 금액 오 년간이거든요. 원래 이제 오 년. 원래는 이게 팔 년이었는데 그게 단축됐어요. 오 년. 너무 길, 길어서. 오 년인데 오 년 간 월 변제를 들어갑니다. 월 변제, 월 변제들 그 금액을 전체 평가, 아, 합했을 때, 어, 그 금액보다, 아, 그 금액이 갖고 있는 재산보다는 같거나 커야 돼요, 이게. 그러지 않으면은, 어, 재산 처분에 의한 개인회생이라고 있는 재산을 이걸 맞춰야 돼요. 이걸 맞춰서 지금 현재 있는 재산을 일부 처분을 해가지고, 어, 일시, 일시 변제를 채권자들한테 안분 일시 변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소득을 가지고 변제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조를, 그래야 만약에 이제 요 요건에 안 맞는다. 그러면 그 요건을 맞추, 맞추는 것이 매우 핵심적인 거예요. 예를 들어, 어, 재산이 이, 있는데 이 변제액을 높이든가, 이 낮아지면 안 되니까 높이든가, 아니면 또 재산이 있는데 그럼 높이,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그 변제액만 높일 수 없는 거죠. 소득이라는 한계가 있으니까. 그러면 재산을 낮추든가. 그러면 재산을 낮추려면은 이 개인회생 파산을 하려고 해도, 어, 예를 들어 <clears throat> 당장 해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육 개월 준비해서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일 년, 이 년 준비해서 해야 될 사람이 있는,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판단에서 <clears throat> 일을 하다 보면은 그런 것들이 보여요. 이 사람은 요거를 처분해서, 어, 좀 더, 어, 시간이 흐른 후에 하면은 이분한테는, 음, 도움이 되겠다. 이런 이제 판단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변수